선생님 아들들 가운데서 교회를 누구한테 맡겨야 될 것 같다 생각하나? 각자.
이미 아버님 선포하셨습니다.
어?
형진, 이미 아버님 선포하셨습니다. 형진, 형진님이 맡으실 것을.
어?
아버님 말씀하셨습니다.
뭐라고?
형진님이 맡으신다.
형제 형통.
네.
어, 그래, 그 사람은 그것 때문에 공부 많이 했어. 음? 많은 질문도 했지만은 말이야. 어? 어, 그 사람 보면 무서워. 계획한다고 계획대로 하는 거야. 앞으로 많은 사람들이 길러나가기 힘들다는 보는 거야. 어, 어? 수평의 대한민국이 저 이렇게 돼가지고 올라가지고 높은 이런 수평이 되지 밑창 수평은 원치 않아. 성격. 선생님의, 선생님의 빚을, 빚을 그래. 어? 중 이상 아니면 안 가. 응? 그러다는 그 일을 버려버린 아예 일을 안 하는 거야. 그래서 그 사람도 책도 많이 공부도 많이 했고 불교 어디서 모든 자 많이 수고했다고 칠 년 동안에. 그 교회를 우리 형제를 맡겨야 되겠나? 누군데 맡겨야 되겠나? 어?
예, 이미, 이미 결정하시고 맡기신다 하십니다.
아직 준비하지 결정 안 했지. 준비가 결정인가? 그래. 목회 소질이 있어 없어?
예, 지금 잘하십니다.
에?
지금 잘하십니다.
항상
잘하고 있습니다.
잘하고 있다니 하나님 보기에 에? 이래야 됐다 저래야 같다는 거기 좀 주고 살고 잘한다는 얘기는 아니잖아. 윤정은
잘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또 저기 에? 천도, 천도교 양반도 우리 형진이 알아?
예.
좋아해요?
예.
유, 유정옥인
예.
다 좋아하는 거야. 그러면 저 앞으로 세계적인 책임을 맡길까? 한국 책임자를 맡길까? 그 물어보는 거예요. 못할 일, 못할, 못할 것이 없이 선생님, 뭐, 선생님은 뭐, 스물일곱 살부터 전부 다 뭐, 폐양 가져가지고 난 목사들 다리를 들어넘기고, 저 받아넘기고 했는데. 응?
지금 몇 살인가 우리 어, 형진이가? 스물여덟인가 그렇대지?
이제 삼십이 됐죠.
삼십이 됐나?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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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날짜라서 전 세계 앞으로야 뭐 그 사람은 영어 하라도 뭐 이태리어 뭐 저 프랑스 말을 팔 개국말 칠 개국 말을 할 수 있으니까 어? 그, 그 뭐 부분 어디 가더라도 다 뭐 한 달만 가서 해놓으면 자기가 전부 다 공부한 그거 전부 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열심히 해서 몸, 몸이 먹기를 맨날 걱정이라고. 잘한다 잘한다고 한 대 맡기지 말고 다 맡아가지고 후원해야 돼. 후원 앞으로 있어서 며칠 며칠 주일을 전부 다 쉬어야 돼. 쉬어야 그만해야 된다고. 황선자가 교회 맡았더랬지?
세계 선교본부장은 곽 회장이고요. 한국,
아니야, 저 여기 전부 다 한국 학을 맡은 것이 아니야.
예, 한국 제가 맡고 있는데 형제님 맡으시면 좋겠습니다.
예?
형제님 맡으시면 좋겠다.
그래서 한국 가게 되면 뭐 미국 가나 뭐 일본 가나 일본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일본 미국은 자기가 잘한 것이니 자기 고향이니까 미국도 미국에 대한 관심이 많지.
세계.
예? 시간 있으면 미국 가려고 그래. 이웃 관계, 외국 관계, 어, 관계 같다. 그러면 이 시간을 중 삼아가지고 어? 전부 다 어. 명령계통 한 계통으로 해야 돼. 그런 통일교 전체에 있어서의 세계나 한국 중심 사고 중 삼아가지고 중심이 쭉 고정할 만큼 앞으로 전부 다 어, 거기에 에, 내가 하던 대신일을 맡겨 맡겨줄 거라. 지금 우리, 제가 우리 식구들 가운데서 신앙 체험으로 보나 뭐든 보나 형진이 수준을 넘어설 사람이 없어. 자, 알겠나? 임명하는 거예요. 어? 그래 자기 형제들이 많이 협조할 거라. 국진도 협조할 것이고, 에? 현진이도 현진 외국 나가 있으니 외국 나가 있으니까 여기보다 협조하고 또 여기 사는 사람도 협조하고 삼십육 가정들도 전부 다 잘 알고 오래된 선배들도 다 거쳐보고 다 그럴 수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오늘 날짜로 임명하는 거예요.